키리티비.
지구 꼭대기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
어, 저긴가? 아닌가? 저긴가?
키리!
아우, 깜짝이야!
내가 오는 것도 모르고 뭘 그렇게 보고 있었던 거야?
앤, 안녕? 나 지금 지구 꼭대기가 어디 있는지 찾고 있었어.
지구 꼭대기?
응, 저번에 만난 펭귄 친구들 기억나?
그럼 기억하지. 남극에 살고 있던 펭귄 친구들 말하는 거지? 우리가 그때 얼음을 만들어서 펭귄 친구들을 도와줬었잖아.
맞아! 그 펭귄 친구들이 지금 지구 꼭대기에 살고 있는 동물 친구들도 도와달라고 부탁했었어.
음, 지구 꼭대기에 살고 있는 동물 친구? 아, 북극에 살고 있는 북극곰을 말하고 있는 거구나?
북극곰? 지구 꼭대기에 살고 있는 동물이 북극곰이야?
음, 곰처럼 생겼지만 털이 하얗고 눈 얼음 위에서 살고 있는 곰이지.
눈얼음 위에서 살고 있다고?
음, 그런데 북극에서도 지구 온난화 때문에 얼음이 녹고 있어. 그리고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가 바닷물을 오염시키고 있대.
흐악! 그럼 북극곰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얼음이 녹으니까 북극곰이 살 곳이 없어지고 쓰레기 때문에 바닷물이 오염되면 물고기를 잡을 수 없어서 북극곰 먹이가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북극곰이 점점 사라지고 있대.
이런, 북극곰도 너무 슬프겠는걸? 나도 너무 속상하다. 흠. 앤, 북극곰이 깨끗한 북극에서 살 수 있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음, 그러면 북극곰에게 필요한 것을 찾아볼까? 북극곰은 지금 어떤 것이 가장 필요할까?
음, 우선 지구온난화로 지구 꼭대기에 얼음이 녹고 살 곳이 없어져서 북극곰이 위험하다고 했으니까. 어! 얼음! 얼음이 필요해!
음, 그래, 큐리야. 그러면 우리가 얼음을 만들어서 북극곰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자.
그래, 좋아! 근데 얼음을 어떻게 만들지?
내가 도와줄게.
먼저 재료를 살펴보자.
역시 앤. 좋아, 좋아.
먼저 이건 지구 꼭대기에 살고 있는 북극곰.
아주 귀엽게 생겼는걸? 북극곰의 배가 퀴리 배랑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네. 이렇게 밑판에 끼워서 짠! 세워줄 수 있어.
어? 이건 플레이콘이네. 꼭 눈같이 생겼다.
맞아. 밑판에 붙여줄 거야. 북극곰이 좋아하는 눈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도록 말이야.
어잉? 이 칼은 어디에 쓰는 거지?
플레이콘을 자를 때 쓰는 거야.
와! 나 이렇게 쓱싹쓱싹 자르는 놀이 좋아하는데.
<laughs> 음, 그럴 줄 알고 내가 칼을 준비해왔지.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라서 다치진 않지만 그래도 조심조심 사용해야 돼.
응, 응, 알겠어. 걱정하지 말라고.
자, 그럼 먼저 우리 북극곰을 색칠도구로 멋지게 꾸며주자.
좋아! 특별한 북극곰이 될 수 있게 색칠도 하고 멋진 무늬도 그리자.
그래, 그래. 짜잔! 색칠 완성!
그리고 뒷면에는 북극곰에게 응원의 말을 썼으면 좋겠어.
음, 그거 좋은 생각인데? 뭐라고 응원하면 좋을까?
음, 우리가 더 노력해서 북극을 지켜줄게. 사랑해. 라고 적자.
짜잔! 분명 퀴리의 마음이 북극곰에게 전달될 거야. 다음은 북극곰을 자, 밑판에 끼우고 플레이콘을 바닥에 붙여주자.
쓱싹쓱싹 플레이콘을 자르자.
자른 플레이콘을 젖은 부직포에 조각을 톡톡 눌러서 밑판에 꾹 하고 붙이면 짠! 아주 잘 붙지? <laughs>
물이 풀이 된 것 같이 잘 붙었네. <laughs>
맞아. 이렇게 밑판을 채워주면 돼. <laughs> 짜잔! 북극곰 완성!
우와, 시원한 북극이 떠올라 추워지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북극곰에게 얼음이 다시 많이 생긴 것 같아. 내가 이렇게 응원하고 있는 마음이 북극곰에게도 닿을 수 있겠지?
그럼 친구들도 우리 북극곰을 멋지게 꾸미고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서 마음을 전달해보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
안녕! 생각이 톡톡, 메타 코코!